학용품거래.
학용품 거래. 응?
나는 이거를 낼 거야. 짜잔.
나는 요 펜, 짤펜. 짜잔. 엄청 많아.
아, 이걸 열으면요. 강아지도 있고, 안녕.
짜잔.
세워져요. 이렇게. 이렇게 된다고요. 이렇게 쓰면 돼요.
안 돼, 추가.
에이, 왜 추가야?
추가해주세요.
나도 추가야.
요거 추가해줄게. 짜잔. 짜잔. 파스텔 추가해주세요.
음.
짜잔. 짜잔, 짜잔.
그러면 편지를 쓸 수 있는 이
수첩? 테디베어?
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요.
예쁘다, 예쁘다, 예쁘다. 하지만 저는 추가 부탁드립니다. 왜 나는 좀 크잖아.
왜요?
큰 거에다가 색깔도 여러 가지인데.
나도 색깔도 여러 가지.
아, 그래도 추가, 추가.
그러면 잘 지워지는 롤케이크 지우개.
와, 맛있겠다. 먹고 싶다. 먹고 싶다, 먹고 싶다.
롤케이크 지우개. 오,
그럼 승인! 내 거 마음에 들어.
위!
이번에는 요새 유명한 시나모롤? 시나모롤 필통입니다. 나는.
나는 원을 그릴 수 있는 거.
아, 콤파스. 콤파스 하지만 추가.
아니, 자가 엄청 많이 있단 말이에요. 자가, 일, 이, 심지어 네 개도 있어. 열 스테이션도 있고 지우개도 있고 콤파스도 있다고.
그래, 그래도 한 개만 추가해줘.
나도 추가.
어, 나는 이, 자, 키핑가이.
나는
아, 왜 거기다 낙서를 하고 그래?
지워지는 펜이야.
오, 신기하다. 어, 나 그런 추-, 승인.
음, 난 지워, 지워지는 펜통이랑 이게 아니니까 추가.
아, 추가?
추가, 추가.
그러면 나는 너무나 귀여운 형광펜이야. 짜잔. 요거까지 같이 줄게. 승인? 좋아, 좋아, 좋아. 승인.
근데 내 너무 부드러워.
맞아, 맞아.
음.
이거 이번에는, 오, 이렇게 오십 가지의 색연필. 오십 가지의 색연필이야. 짜잔. 이거 봐봐. 아우, 왜 이렇게 안 열려? 짜잔. 오십 가지 색연필이야. 너는 나한테 뭘 해줄 거야?
왕펜!
우와, 엄청 크다.
요만해.
엄청 크다. 하지만 나는 추가해줘. 나는 오십 개나 된다고, 색깔이.
아, 난 네 개 돼. 내 팔 정도 되는걸?
빨리빨리 추가해줘.
피카츄 나 좋아하잖아. 여기 피카츄 있죠.
얘도 하나만 더 추가해주면 안 될까?
너도 추가.
나 알았어. 나도 하나 추가해줄게. 너도 빨리 추가해줘.
세트로 고양이 세 개다.
나는 딱풀.
냥, 냥.
알았, 알았어. 내가 그런 형광펜을 좋아하니까 승인할게. 승인.
음.
뭔가가 내가 조금 아까운 느낌이 드는데 나 오십 개인데 색연필이.
이런 그림을 그릴 수 있단 말이야.
아주 만족스러운 거래인 것 같고. 이번에 나는 짜잔. 이번에도 필통이야. 하지만 그냥 필통은 아니야. 짜잔. 이렇게 테이프로 음, 꾸밀 수 있는 게 싹 들어있다고.
난 형광펜인데, 어, 막 반짝거려. 반짝반짝 펜이야.
오, 세 개. 아, 근데 나는 테이프 엄청 많은데? 봐봐. 테이프가 이렇게나 많은데. 좀 아니야.
나도 세 개 정도 많은 거 아니야?
나 좀 추가해줘. 이거는 좀 분산이한 것 같아.
그럼 머리빗 해줄게.
머리빗? 빗, 음, 빗 괜찮아. 근데 학용품은 아닌데, 빗은? 우리 학용품 거래라고. 어, 왜 갑자기 뭐 하는 거야? 어, 알고 봤더니 빗이 아니었잖아.
펜이야.
펜이었네. 빗도 되고 펜도 되는 거였구나.
학교에서 몰래 이렇게 뭐 빚을 수 있어.
이런, 이런. 오케이, 그럼 나는, 음, 아, 그래도 조금만 더 줘. 아, 조금만 더 줘.
난 승인하고 있는
아, 그래도 하나만 더 줘. 나는 안에 테이프가 엄청 많잖아. 엄마 이거 꾸미기도 좋은 테이프란 말이야.
내가 아주 귀여운 보라색 펜. 나도 보라색 좋아해.
어, 나 보라색 좋아해. 맞아, 보라색 좋아해. 그러면 내가 조금 손해보는 것 같아도 승인!
아주 잘 나와.
짜잔. 아주 마음에 들어. 어, 나는 이제 더 이상 거래할게. 하나밖에 안 남았어! 하나밖에 안 남았다고. 너는 그러면은 뭘 해줄 거니? 나는 테이프만 남았다고. 이제 테이프, 왕 테이프. 어? 뭘 해줄 수 있니?
난 어쩔 수 없다. 다 주지 뭐.
진짜? 그럼 뭘 줄 건데? 나한테 어떤 거래를 할 건데?
나도 테이프.
어, 테이프. 나 이런 작은 테이프 많이 좋아해. 많이 필요하더라고.
가위도.
아, 이 가위 엄청 잘 들던데. 마음에 들어.
봐봐, 자는? 이렇게 하면 쭉 늘어나는 자.
아오, 삼십 센티미터구만. 좋구만, 좋구만.
둘, 칠.
어, 테이프 두 개인데 이렇게 많이 주는 거야? 나는 무조건 승인이지. 나는 무조건 승인이야.
무지개 펜이야, 무지개 펜. 하트까지 있어.
그러면 승인해줄 거야?
반짝거리나. 귀여워.
승인해줄 거야?
음, 뭐 어땠어?
아, 좋은 거래였어. 고마워, 고마워.
핸드폰 케이스.
아, 이거는 빼고 학용품이잖아. 승인.